안녕하세요, 테스터 훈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메이헴 트리플이라는 게임이에요. 뭐 설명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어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구만. 그 뭐 별로 뭐 설명 따윈 없죠? 어, 설명 따윈 접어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아주 좋죠. 이런 게 참 좋아. 스토리 따윈 접어둔다. 야, 근데 손이 왜 꺾여 있어? 어, 됐다. 오, 예. 간단하네. 진짜 간단하네. 뭐 생각할 필요도 없는 그런 게임이야. 어, 뭐야? 어, 야, 총이 안 돼. 어, 뭐야 이거 위에서. 오, 오, 와우. 야, 이 표현력 보소. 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총이 안 돼. 아니, 마우스 휠이 고장난 건가? 어우, 야, 이거 빨리 비켜. 야, 휠이 고장났나봐. 왜 이래? 안 된다고. 총이 안 돼. 망할 거. 자, 게임아, 정신을 차려야 돼. New game. 아래다가 놓는다. 시작하자고. 이제 진짜 제대로 게임을 해보자고. 오, 뭐야 이거. 체력 회복인가? 필요 없는데? 체력 풀체야. 자, 먹을 수 있나 이걸? 가져갈 수 있어? 못 가져가. 풀로 차있네. 됐어. 오, 샷건. 야, 토끼들이 총도 쏘네. 어, 한번 해보자 이거지. 오, 괜찮다 이거. 오, 오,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좋아 보인다. 어, 이거 이거랑 바꿔. 어, 아니다. 야, 이거랑 바꿔. 그렇지. 오, 괜찮네 이거. 남자다운 무기야. 아, 이 친구들 내 총맛 좀 보겠나? 오늘은 토끼국이다. 오늘 저녁은 토끼국이다. 좋았어. 출동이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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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약간 그 스, 옛날에 그 스페셜 포스란 게임 그거랑 똑같네. 이거 요거 요거 아주 그냥 어? 앉았다 일어났다 그냥 어? 열심히 하는 게임. 와, 이거 토끼 뭐냐 이거? 와, 야, 진짜 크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헤이. 좋았어. 피해주고 가뿐하게 피해준다 내가. 약간 메탈 슬러그 느낌 나는데 이거? 어? 오, 가뿐하게 피해주고. 야, 저런 돌을 피해야 돼 이거. 그렇지.
요 정도 각도? 아니네. 아니었어. 어, 저건 맞으면 많이 아플 것 같아. 오, 피해주고. 오, 뭐야. 아다! 구르기! 뒤로 구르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이! 좋아. 잘하고 있어. 아, 안 돼. 또, 또 맞았네. 오! 아. 야, 게임 뭐가 이렇게 어렵냐? 잠깐만, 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야, 얘 언제 죽어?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어우, 야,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 어휴. 야, 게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 총이 약한 건지, 게임이 어려운 건지, 얘가 단단한 건지. 아, my god. 이쯤? 이쯤? 오케이. 오, 잡았나? 잡았나? 야, 됐다. 토끼야, 잘 가라. 오늘은 토끼고기. 오늘 저녁은 토끼고기다. 좋았어. 좋아, 풀 체력. 뭐야, 왜 무너져, 왜. 오오오. 헛, 똠, 똠. 좋았어. 하이, 뚜, 뚜. 야, 이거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토끼들을 잡는 거야, 이거? 어, 아, 아닌데. 오케이. 어, 힘드네. 조정이 쉽지가 않아, 게임이 이거. 위에 뭔가 있나? 어, 뭐야, 이거. 뭐 있었다. 와우. 그러니까 어, 이 아이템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정말 다야? 이제 위에 터트려. 위에 터트리면은 떨어지니까 이게 애들 잡기 편해진다고. 오호 오호. 그래서 점프를 피해. 점프를 피하면서 파밍. 그렇죠. 돈은 먹어야 돼. 언제든지 게임이든 인생이든 돈은 먹어야 돼. 그렇죠. 좋았어. 완벽한 파밍이었다. 어? 뭐야, 죽는 거냐? 아, 오케이. 테트리스. 오케이, 피해주겠어. 여, 여기! 여기다. 좋아. 어서와, 어서와. 빠르게. 아! 됐다. 오호. 뭐 있나 위에도? 없네. 좋았어, 가보자고. 오! 뭐야 이거.
오, 인간이다. 야, 얘 짱 세 보인다. 와, 맨손으로 잡네? 야, 야, 성룡 아저씨 온 거야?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토끼 아니야? 야, 뭐 하는 애들이야, 얘네는 또? 오! 야, 엄청 날쌔. 날쌘데 단단해. 어? 아, 미안. 아, 수, 수, 수류탄으로 저 잡으라고? 오케이. 어? 야, 미안. 야, 저 사람까지 죽였네? 어, 그랬으면 안 되는데, 미안. 아, 이걸 날려서 좀 수, 수류탄 연습하라고? 그러면 여기서 톡? 어? 야, 이거. 얘는 뭐, 앞에서 던지는데 가만히 있어? 어? 어이, 좋았네. 그렇지, 바로 이거지. 이렇게 하라는 거지? 안 돼. 야, 죽이지도 못하네? 야, 저거 딱, 딱 봐도 저 부서질 그림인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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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냐, 저거? 뭔가 내가 아는 그거랑 뭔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오! 자폭 보소. 와우. 야, 이거 위험한데? 이것도 심히 위험한데, 요즘? 요즘 약간 위험한 게임만 한다? 이것도 안 먹힌다고? 이거 진짜 많이 넣는 거네. 이거 진짜 센 건데. 아, 좀 죽어봐. 죽으란 말이야. 오이, 오이. 오케이. 완벽했어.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 야, 좀 죽어봐. 아, 나 정말 안 죽네. 그렇지. 이게 진짜 아파요. 이게 진짜 아파. 막 토끼들과 한 방이야, 이거. 뭐, 뭐. 아, 이런 거였어? 아, 이런 거구나. 잡는 게 아니었어? 이제 알았네. 이제 알았어, 이제. 넌 뭐야? 야, 쏴, 쏴. 대포 쏴라. 이제 알았네. 잡는 게 아니었어. 역시 길을 개척하는 거죠. 야, 일로. 여기다, 야. 그렇지. 여기. 어, 뭐야. 와, 나 짱 잘하네. 단번에 그냥 잡았어. 오, 이거지. 뭐야, 또 보스야? 오, 야, 뭐야, 이거 외계인. 잡았네. 어, 뭐야, 잡은 게 아니었어. 야씨, 약한 척 하는 거 보소. 오, 야, 들어 눕네, 그냥. 들어 누워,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빨리 버스야 되는데. 오!
잠깐 여기서 유인시켜 한번, 유인시켜. 내가 봤을 때 얘는 잡는 게 아니야. 얘도 도망치는 거야. 찌르봉 발사시켜놓고. 그렇지. 발사. 저기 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알았어. 이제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레이, 빨리 와. 오! 찌르봉 터지면 이 불이 들어온다고. 어, 불이 들어오는데 먹혔네. 우와! 터져라. 됐어. 들어왔어. 와, 맞다. 저 레이저도 꺼야 되는데. 아이고, 이런. 아, 점프를 너무 빨리 했네. 네, 점프 잘해야 된다. 레이저. 아, 그럴 틈도 없네. 오케이. 일단 뭐, 한번 엎드려야 돼. 한번 엎드리게 해야 돼. 그렇지. 한번 엎드리고. 오! 잡아버렸네, 그냥. 그렇지. 이게 바로 지식의 힘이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 떨어지겠다. 점프. 야, 무중력. 어? 야, 그냥 행성 밖으로 나가버리죠, 그냥? 됐어. 이렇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여기 점프하고, 여기 점프. 또 한 번. 어, 잘, 잘못했다, 야. 잘못했어. 이게 아니거든. 이게 아니야. 야, 이 토끼가 어리둥절한 거 보소. 어, 자기는 그냥 총 딴 데 쐈는데 내가 죽어버린 거지. 깜짝 놀라버렸죠? 아, 이거 컨트롤 겁나 어렵네. 와, 에헤이, 와야, 와야. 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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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와, 야, 얘 또 왔어? 이거 안 부수는 게 낫겠다. 그지? 안 부수는 게 낫지. 위에 뭐 있어? 아, 그냥 내려가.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됐다. 발사. 뭐야, 왜 가만히 있어? 어, 이걸 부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뭐야, 너 언제 왔어? 아, 체력이 없다. 큰일 났다. 여기까지 가야 돼. 얘가 절로, 저기까지 가야 돼. 모르겠다, 이게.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어떻게 저까지 들어가지? 어? 뭐야, 됐어, 이건 또.
오케이, 일 차, 일 차 방어막 없어졌어. 어떻게 들어가? 이거, 이거? 아, 되네. 방망이질이 되는구나. 날라가? 아, 여기 말고, 오, 내가 날라가 버리네. 내가 날라가 버리네. 여기, 여기서. 오케이. 이, 아, 아, 공중에서 보냈어야 되는데. 큰일 났죠, 이거? 어, 됐다. 지금이 바로 이거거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지, 여기 밖으로 나가는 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내가, 내가, 내가 같이 날아가 버리네? 야하. 아주 그냥 부드럽게 날아가 버리는구만. 더 많은 영상은 저 테스터훈의 유튜브 채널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해보세요. 손가락만 움직이면 됩니다. 간단하죠?